자, 마니입니다. 우리 회원님 광희 씨하고 함께 우리 팀장님 응원 다녀올게요. 어제도 갔다 왔는데 어제는 급하게 가느라고 촬영을 못했습니다. 하여튼 다녀오겠습니다. 갈까요?
예.
야.
진영이 형 화이팅 하십시오.
왜?
진영이 형 화이팅 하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진영아, 우리 간다! 화이팅! 경기장 도착. 고생했어.
I can tell you want me.
와! 아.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자, 안녕하십니까. 만이웨이 만입니다. 네, 오늘 올라가는 영상은 저희 팀장님 이번에 나바 노비스 파이널 NF죠. 경기 영상 갔다 온 대회 후기 영상이고, 영상을 찍고 나서 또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 팀장님의 대회는 끝나지 않았고, 보면서 대단해요. 지금도 꽤 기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낮은 체지방률 유지하면서, 진짜 마음이 아플 정도로 어떻게 움직이나 싶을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저도 올해 많은 걸 좀 느꼈고, 나도 아직 한참 배워야 된다. 그리고 아직도 멀었다. 근데 그냥 보면서 그냥 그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와, 이거 뒤진다. 되는구나. 하지만 그 기간이 분명 걸린 걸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팀장님도 그렇게 해서 5년, 6년의 긴 시간이 걸린 걸로 알고 있어요. 짧으면 짧다 그럴 수도 있고 길면 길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보면서 느꼈으면 좋겠다. 기간은 당연히 걸릴 겁니다. 어떤 걸 갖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걸 또 이겨내기 위해서는 수많은 과정들, 그 어려운 과정들이 숨어 있어요. 하지만 지금 영상 속에 좋은 모습을 보고, 그러니까 좋은 몸을 보고, 와, 저 사람 몸 쩐다가 아니라 진짜 멋있다 뭐 이런 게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는 그 과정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 과정을 진짜 와, 진짜 어떻게 저럴까, 어떻게 저렇게 움직일까, 괜찮나, 이런 그 과정을 담진 못했잖아요, 제가 영상에. 근데 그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은 정말 쉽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면 저도 옆에서 봤지만 당사자가 아무리 쉽다고 한들 이게 막상 해보면 항상 멀리서 보면은 그냥 그런갑다, 진짜 대단하다 하지만 막상 해보면 그 대단한 거 그 이상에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걸 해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든 같이 있었던 우리 원진쌤이든 다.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또 다른 마지막 여정의 문을 닫기 위해서 또 우리 팀장님 달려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몸 건강하게 잘 마무리해서 앞으로 더 승승장구하는, 이제는 원래 자기가 갖고 있던 능력을 더 발휘해서 목표로 삼았던 모든 것들을 우리 팀장님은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아, 이겨낸다. 다 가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 모습을 보면서 발맞춰서 따라가 볼 테니까 우리 마지막까지 한번 해봅시다. 자, 정말 진짜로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고맙고, 자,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도 절대, 아니 절대라기보단 그냥 결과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결과 속에 있는 과정을 절대 인생에서 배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가 아닌 그걸 빚기 위한 그걸 얼마나 잘 견뎌냈고 잘 버텼을까, 꼭 그 과정을 알아주시길 저는 간곡히 부탁드릴 뿐입니다. 자, 우리 모두 할 수 있다. 오늘도 많이 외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우리 팀장님. 야!